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려 4개월 동안 기다린 파종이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파종은 실패했습니다. 네, 실패했는데 왜 보여드리냐? 아주 아주 우리가 가드닝 생활하면서 전혀 보지 못했던 신기한 현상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보시죠. 그 지인분께서 타미아나 씨앗을 주셨어요. 그래서 타미아나를 파종을 하려고 이렇게 생긴 케이스에, 플라스틱으로 된 케이스, 빵을 사면 주는 케이스에다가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타미아나 21년 7월 2일에 파종했다고 적혀있죠. 그래서 이거를 파종하는 과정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는데 기다렸던 타미아나는 안 났고요. 지금 한 4개월 정도 지났잖아요. 11월 2일이니까. 근데 자, 보세요. 와, 이게 뭘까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타미아나가 파종된 걸 잘 모르니까 이걸 이제 제 아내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꼭 마치 꼭 테라리움을 한 것처럼 이렇게 식물들이 났는데요. 분명히 제가 심은 건 타미아나 씨앗이었거든요. 지금 영상도 한번 찾아볼게요. 영상 찍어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이끼 같은 것도 생기고 무슨 여기에 이렇게, 이 뭐야 이거?
다 이끼하고 고사리 양치류 그런 것 같은데?
고사리 양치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기 봐봐, 타미아나 있나 봐봐.
안 보여.
타미아나 없죠?
어, 응.
그치? 4개월이나 됐는데 타미아가 하나 있으면 보이겠는데 진짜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네.
그래서 방법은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뚜껑을 닫아놓고 상토에다 타미아나는 그냥 뿌리는 거잖아요. 예, 뿌려가지고 파종을 했고, 여기 이제 구멍을 내서 숨구멍을 이렇게 만들었고, 사실은 이게 완전히 밀폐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공간으로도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그런데 요 굉장히 습한 환경 가운데서 상토가 몇 개월 동안 있었을 때 일어나는 변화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이거 보시면
어, 예뻐. 이거는 고사리인데요?
고사리야?
네, 고사리 어린 그 씨앗이 날아가서, 그러니까 상토 안에 그런 게 있었겠죠?
와,
그 뭐라 그래야 되나? 포자?
그렇지. 우리가 이거를 닫아놨으니까 외부에서 뭔가 들어올 리는 없고 계속 저희가 실내에서만 보관했었기 때문에 이런 게 있었고요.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뭐가 따닥따닥 붙어있네. 구멍이 있어, 입에. 이게 뭐야?
그게 이제 포자가 날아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뭐 그런 거겠죠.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굉장히 신기해요. 아시는 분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와, 신기하다.
와, 이거 뭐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고사리처럼 생겼고요. 요게 자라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끼 종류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은 내가 바리스타님 여기 올라온 고사리 중에 좀 작은 거를 <laughs> 이식했어요. 다른 데다가. 어디다 이식을 했냐면 저기 테라리움 안에다가 하나를 갖다가 이식을 했어요.
여기다 이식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거를 다른 데다 이식했다는 거 아니야.
응, 네네.
그러면은 그 테라리움을 한번 볼게요. 어디 있을까요? 자, 한번 찾아보세요. 와, 예쁘다.
<laughs> 예쁘죠?
어떤 거야?
깜짝 놀랄걸요? 네, 이거 하고요.
요거?
이거 하고 저기 안에 있는, 네네.
이거? 와, 이거 뭐야?
요 안에 있는 거, 예. 예. 그 고사리 아주 작은 묘목이라 해야 되나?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혹시 여러분 이 고사리 이름을 알고 계시면 푸테라?
푸테라 고사리, 푸테라인가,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정확한 이름을 혹시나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렇게 작은 온실, 유리 온실처럼 된 거에다가 여러 가지 이렇게 심어놨어요. 테라리움으로.
근데 이거는 내가 심지 않았거든요?
어떤 거?
이 또또로 요 앞에 있는, 이게 뭔지 알아요?
요거? 이건 뭔데?
냉이에요, 냉이.
냉이?
응.
오.
네, 그걸 뽑을까 뽑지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와, 지금 안에 이게 실제로 보면은 영상으로 여러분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조화롭게 잘 돼 있어요. 저건 아이비잖아.
이거는 반딧불 아이비예요.
반딧불 아이비라고?
반딧불이 아이비.
그리고 저거는 필레하고 제주 애기모람도 있고,
그리고 제주 애기 모라. 그다음에 이끼, 이거는 제가 심지 않았어요. 저절로 났어요.
이끼도 심지 않았는데 이렇게 상토에서 저절로 난 겁니다. 네.
제가 이거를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이 테라리움 안에 상토만 이렇게 담아가지고 놔둬도 자연적으로, 예, 그렇게 예뻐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상토만 놔뒀는데도 이렇게 지금 식물이 자랐거든요. 아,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이거는 그리고 여기 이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와, 우리 집이 종류가 달라.
종류가 달라요.
그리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종류가 달라요.
이거하고 이거는 같은 것 같고, 아니, 같아 보여요.
와, 요거하고 요거 다른 거 아니야? 아, 같아? 그러네.
요거는 다른 것 같고, 요게 이제 아주 작을 때 요렇게 생긴 거.
요건 요렇게 해가지고 얘가 점점 커서 번지면서 요렇게 됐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번져요, 번져. 이거는 고사리고.
이건 고사리, 이거가 다른 거야?
그쵸, 다른 것 같아요.
아, 요거 뿌리가 아니고?
네. 네, 이거 보세요.
아, 그러네.
이렇게. 네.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보세요. 몇 가지가 났냐. 하나, 둘, 셋. 세 가지 식물이 상토에서 그냥 나왔습니다. 저희는 타미아나 씨앗을 뿌렸을 뿐인데 고대하던 타미아나는 안 나고 자연적으로 네, 흙 속에 있는 것들이 나왔어요.
흙 속에 있는 포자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그 정말 식물의 세계는 정말 신기해요. 네.
우리가 뿌린 건 요 타미아나가 나와야 되는데 이 타미아인데 안 나오고 얘네들이.
네, 요게 나와야 되는데 얘는 안 나오고, 네, 엉뚱하죠. 네, 엉뚱하게 얘네들이 나왔지만 요 식물들도 나름대로 그 가치를 하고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어요. 이게 다 어떻게 된 결과냐? 파종을 했을 때 그 파종이 발화되지 않았는데 제가 가드너한테 기다려봐라, 뭔가 나올 것이다 라고 끈질기게 버리지 않고 그대로 보관한 결과 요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맞아요.
가드너가 이거를 버리자고 계속 그랬거든요. 어차피 씨앗이 안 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금 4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정말로 정말로 하나의 어떤 그 식물원 같은, 하나의 어떤 이끼 식물원, 포자 식물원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수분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공기 구멍은 이렇게 최소화하면서 뚜껑 닫아주고요.
빛.
네. 그리고 빛은 은은하게, 빛을 너무 강하지 않게 이끼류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빛 정도면은 이렇게 나타나는 게 있고요.
은은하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 한번 집에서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런 케이스, 빵 살 때나 뭐 물건 살 때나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준 케이스 있거든요. 너무 튼튼하고 아까워요. 굳이 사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대형마트 매장에 가면 여기다 빵을 담아서 팔거든요. 그 빵을 맛있게 먹고 여기에다 흙 채워서 그냥 구멍만 몇 개 뚫어서 물을 주고 놔둡니다. 그리고 적절한 온도, 너무 추우면 안 되겠죠. 저희가 그래도 20도 이상 되는 데서 계속 이걸 4개월 동안 놔뒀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다 놓고 이렇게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겨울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실내에서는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만든 그 저희 작은 유리 온실 모형에다가 테라리움처럼 꾸미려면 이런 거 돈 주고 살려면 비싸요. 생각보다 비싼데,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자연에서 떼다가 심는다고 해서 이게 잘 적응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집에서 비슷한 환경에서 만들어진 이 이끼를 가지고 테라리움 꾸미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요거 자체도 재활용해서 테라리움처럼 꾸미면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보시고, 저희도 요거는 계속해서 키울 거예요. 계속해서 키워서 또 어떻게 변하는지 또 한번 보고요. 파종은 실패했지만 어떻게 보면 파종보다 더 값진 수확을 얻은 그런 4개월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4개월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